프리마 8.5톤 후축 냉장 윙바디 구매문의 010-8230-3388. 신바람 트럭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프리마 8.5톤 후축 냉장 윙바디 판매합니다. 연식 17년 2월, 주행거리 57만 km, 마력 280. 옵션 수동, 서브형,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히터, 인버터, 냉장고, 전자렌지, TV. 길이 별표 높이 별표 폭 8m 50별 250별 238. 판매자, 엄부장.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구매문의 1533-5931. 판매금액, 문의. 판매자 연락처 010-8230-3388. 프리마 8.5톤 후축 냉장 윙바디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